오늘 저희 왓차플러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넓은 cascading 라디에이터 그릴에 쓰리디 메쉬 패턴을 적용해 입체적이고 고급스러운 전면 디자인과 슬림한 reflector bar가 tail lamp와 연결되어 와이드하고 균형 잡힌 후면 디자인이 도시적이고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실내 공간과 편의성, 거주성을 확보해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고요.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일 인 신조까지 좋은 건 다 가지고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더뉴 싼타페 프레스티지를 천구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플러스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입니다. 더뉴 싼타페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이천이십 년 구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삼만 오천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뭐 키로수가 좀 오버가 됐기 때문에 평균 시세보다 가격적인 메리트를 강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저처럼 출퇴근 거리가 좀 짧거나 차를 키로수를 많이 안 뛰시는 분들이 구입하시면 굉장히 유리하죠. 지금은 연식보다 키로수가 오버가 됐기 때문에 저렴하지만 몇 년 후에는 어, 연식은 늘어나는데 키로수는 안 늘어나기 때문에 잔존 가치가 맞춰지면서 차량의 값어치가 올라갑니다. 어, 차를 경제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왓차답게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 운행하시고 관리해 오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겠죠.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팬텀 블랙이라는 명칭을 쓰는 블랙바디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 이 정도예요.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전면부에 억지로 봐야 보일랑 말랑 할 만한 미세한 모래 튀는 흔적 잘 안 보이시죠? 어, 그런 것만 제외하고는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합니다. 헤드램프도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아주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이런 디자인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 블랙과 메탈하고의 콤비 조화는 가장 화려하고 가장 세련돼 보이죠.
자, 우측 헤드램프도 미세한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자, 요즘에는 한 열 대가 판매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대부분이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면 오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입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하나도 없죠. 검정색은 반사가 되기 때문에 더 잘 보이거든요. 자, 썬팅 상태도, 어, 시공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기포 올라온 거 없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도 외관과 마찬가지로 어, 좀 일체감 있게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고요. 자, 키로수가 그렇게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일 인 신조 차량이 이게 좋죠. 아주 얌전하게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셨습니다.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전동 트렁크, 자, 티씨에스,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 잘 돼 있고요. 자, 시트도 주름도 없어요. 자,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이쪽에 살짝 샤링, 자, 이런 거 고지해 드릴 정도로 그렇게 깨끗하고요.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이게 뭐가 묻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자, 제 눈에 보이니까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데, 어, 약간 이렇게 해진 것처럼 보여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이 기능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 자, 뒤쪽까지 모래 튄 흔적 하나가 없습니다. 어, 단점 위주로 아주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어, 잘 봐주세요. 자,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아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뭐 묻은 것처럼, 뭐 묻은 건가요? 묻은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체크해 주시고요. 리어 썬팅도 아주 깨끗합니다. 레이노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자, 중고차 구입하실 때, 어, 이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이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요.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져요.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높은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자, 트렁크 공간 엄청 넓죠. 쏘렌토, 산타페 마찬가지지만 한번 운행하셨던 분들 이 만족도가 엄청 좋습니다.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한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장점, 이 열 폴딩입니다. 이렇게 육 대 사 비율로 또 폴딩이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어, 타이어 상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예요. 한 십 퍼센트씩 제가 빼서 말씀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휠도 A급, 썬팅도 A급, 사이드 미러, 리피터 아주 깨끗합니다. 어, 평상시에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그죠? 보통 문콕 자국이나 특히나 이 차량은 좀 출퇴근 거리가 멀으셔서 이게 좀 장거리 위주로 운행하신 분이라 몰이 튀는 적은 좀 있을 만한데, 아, 말이 끝나자마자 여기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너무 미세한데 하나, 둘, 셋, 세 개 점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휠 관리도 엄청 잘하셨죠? 네 짝 다 A급이에요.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 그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범퍼 할 거 없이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일 인 신조 차량이 이래서 좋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그냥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희 왓차중고차에서 더 많은 상품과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왓차 삼공오와 왓차플러스 두 가지 채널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두 채널 모두 구독 부탁드리고요. 늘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안전하고 후회 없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야, 요즘에는 우리나라 차들, 이 디젤 차들도 굉장히 떨림이나 이런 소음이나 이런 것들에 억제가 엄청 잘 되죠. 특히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 현대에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 차이기 때문에 이 방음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의 뭐 이게 마감재나 이런 것들 되게 좋은 걸 써요. 아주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양쪽 옆에 슈퍼전 계기판이 아주 직관성 좋게 세팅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얼룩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일단 직관성이 굉장히 좋죠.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뭐 여러 가지 어플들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 사용 안 하실 때 발레 모드 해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 요즘같이 더울 때는 이렇게 퇴근하시면서 미리 에어컨 켜놓고 가시면 시원하시겠죠. 이 다양한 기능들이 되게 많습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주요 메뉴들 따로 나오고요. 차량에 들어가시면 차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설정하시는 거예요. 운전자 보조는 안전과 반자율 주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뭐 클러스터의 디자인이라던가 뭐 시트의 포지션, 뭐 이 여러 가지 메뉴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완전 풀 에이치디급이죠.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좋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인테리어도 아주 고급미가 철철 넘칩니다. 이 더뉴 싼타페 특징은 이 센터 fascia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뉘어져 있죠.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직관성도 좋지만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정리정돈 엄청 잘 돼 있고요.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자, stop and go, auto hold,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고요. 자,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그 밑으로는 컵홀더와 함께 자, 유에스비 단자, 수납 공간, 어, 높은 등급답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고요. 하나는 비닐도 안 뜯었어요. 자, 우측 시트도 일 인 신조 차량이 보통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신차 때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죠. 이 차량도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답니다.
연식과 키로수에 맞춰서 판매 금액도 저렴한데요. 관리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어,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프레스티지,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부터 실내까지 구석구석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열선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차량 아마도 이 전 차주님이 어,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키로수가 이 정도 키로수면 까짐 해짐은 없어도 주름이라도 있게 마련인데 조수석하고 이 뒷열은 그냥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아무것도 고지해드릴 거 없고요. 주름도 없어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당연히 싼타페답게 굉장히 넓죠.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자녀들이 많이 앉는 자리인데 성인이 앉아서도 이 정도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과 reclining 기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열에 앉으신 분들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본인 체형에 맞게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휴대폰 충전하셔야죠. 유에스비 단자. 자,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빠짐이 없습니다. 팔걸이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자, 중고차 시세는 연식, 키로수, 등급 뭐 이런 조건에 따라서 전국이 동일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중고차 특성상 정말 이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가지고 완전히 다 달라지잖아요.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는 중고차 시장에 오래 남아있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매하러 오시면 구입을 안 하실 이유가 없거든요. 어, 빠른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뭐 더뉴 싼타페 차 기능 좋은 거는 이미 다 아실 거고, 어, 풍부한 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에 정말 장점만 가지고 있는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오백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성능 좋은 더뉴 싼타페 프레스티지를 왓차 고객님께 천구백구십만 원, 천구백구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정도에서 어, 이 더뉴 싼타페 중에 또 옵션이 풍부한 상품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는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잘 돼 있죠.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어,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요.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